네, 여러분들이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여러분, 네, 여러분. 네, 네. 잠깐 진정하시고. 마지막 손님이기도 하고, 또 제가 소문에 듣기에 어, 벌써부터 이렇게 표시를 팡팡 내고 계시긴 하지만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다고 해서 여러분들을 대변해서 제가 박창근님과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네. 아, 우리 박창근님은 오늘 주제가 또 길의 노래이기도 하니까 노래의 길로 들어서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노래는 잘 모르고 시작했었을 때가 구십, 구십일 년 제가 대학 들어가서 조금 조금씩 하다가 정식적으로 공연을 다니게 된 건 구십삼 년도부터.
어머나, 세월이
세월이, 세월이 희한하게 빨리 가더라고요.
어머나, 조상님 뻘이시네요.
<laughs> 뭐 잘,
<laughs> 어머나, 너무 삼십여 년을. 네네.
뭐 잘 모르고 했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아, 그렇다고 겸손의 말씀을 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무대 위에 서는 사람들이 굉장히 화려하고 꽃길만 걸을 것 같지만 사실 또 쓸쓸하고 외로울 때도 굉장히 많잖아요.
저는 화려한 순간들은 거의 없었고
네.
잡초처럼 갔죠.
아, 아, 네네.
뭐 이런저런 일들 다 겪고, 그래서 어 사실 뭐 이런저런 상처도 오기도 하지만 그것도 극복해내는 방법도 이렇게 터득하게 되고 뭐 그렇게 견뎌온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잡초였기 때문에 이렇게 생명력을 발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네, 맞습니다. 화려한 꽃은 금방 또 시들거든요. 그러면 제가 또 드려보고 싶었던 질문을 잠깐 하시긴 했는데, 살아오시면서 이 노래의 길을 걸으면서 포기하고 싶고 주저앉고 싶고 이럴 때도 분명히 있었을 텐데.
네. 뭐 어떤 이유에서 그랬을까를 생각해보면 여러 이유는 있을 테고, 뭐 사적인 뭐, 뭐 어떤 고민, 고뇌, 뭐 큰, 아, 가장은 뭐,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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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 또 팬들이 오셨으니까 가장, 네. 가장, 아, 정말, 음.
또 뭐, 아, 그러니까 이거겠죠.
네네. 네.
혼자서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뭔가 피드백, 그러니까 서로 소통이 돼야 되잖아요.
음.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네네.
근데 이제 그런 소통하는 어, 어떤 상황들이 여의치 않았을 때가 제일 힘들었겠죠.
네. 네네. 네. 어머, 너무 두루뭉실한 것 같은데, 저는 너무 약간, 아, 뭐 이렇게 듣다 보면, 아, 막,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떤 거, 어,
이렇게 좀 이렇게 뭐, 뭐 차비가 없어서 걸어 다녔다.
뭐요? 아이, 네.
뭐 무대가 없어서 막 길거리에서 노래를 불렀다. 막 이런 거 상상을 했거든요. 네네.
여보세요. 저는 그러진 않았어요.
아무나 너무 팬분들이 계시니까 너무 가까이 <laughs> 다가오지 마시고요. 나중에 제가 어떤 질타를 받을지 모릅니다. 거리감 유지하자고요. <laughs> 네. 그러면 이 일어서는데 어, 그런 경험을 하셨다고 하니까 또 늘 다시금 노래하게끔 만들고 하는 그런 이유. 또 저는 박창근님 노래를 듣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사람 마음을 건드리는 뭔가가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굉장히 아, 이 사람 꾼이다. 연애를 해도 굉장히 잘할 것 같은 사람이다. 또는 어머 사람 뭐 네네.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요즘 막 이상한 얘기들 막 떠돌아서 난 죽겠어.
그러지 마세요. 아시죠? 네네. 아무튼 근데 이 목소리가 주는 힘이 또 이 사람 마음을 건드리는 게 얼마나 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렇게 각설하고 다시금 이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은 무엇일까
뭐 이렇게 어 팬분들이다라고 얘기해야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아군이 있고, 그리고는 제 노래 속에 그런 것들이 담겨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어, 들려드리기도 하지만 저에게 얘기하는 내용들이 메시지가 노래에 다 있거든.
음,
그래서 그걸 만들면서 아 힘도 얻기도 하고, 이것이 또 공감대가 형성될 때는 더욱 힘을 받고, 그 뭐 좀 못 먹어도 뭐 크게 문제가 있나 이러면서 하면서 항상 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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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laughs> 아우, 저는 버릴 수 없는 게 식욕이던데.
아, 진짜요?
네네.
근데 어떻게 몸매 관리 이렇게 하세요?
어머나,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요.
오, 비결이, 그 비결을 제가 좀 가르쳐 드릴게요.
네네네. 아무튼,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가면,
<laughs> 궁금하시죠? 뭐예요?
아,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가면 제가 나중에 우리 제작진들한테 어떤 말을 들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채식주의자입니다.
약 드세요? 약?
네. 식욕은 왕성한데 금욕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잠깐만, 식욕과 금욕은 다른, 금욕은 그 금욕이 아니에요.
치킨, 돼지고기 이런 걸 막 참고 살고 있습니다. 네네. 아무튼 각설하고요. 네네. 제가 그 뒤로 아주 좋은 멘트를 남겨놨는데 갑자기 머리가 하얗게 <laughs> 지나가네요. 자, 오늘의 노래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오늘의 노래로 여러분들이 위로를 받고 박창근님의 노래로 더 큰 힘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